예쁘네요.
그러게. 내 여친은 너무 귀엽다.
하지만 작년에 입학했을 때도 예뻤었죠?
하지만 가끔 귀엽지만은 않단 말이지.
네! 이즈미님! 정말 곤란하게 만들지 말아줄래?
너무 걱정시켜버렸네. 한심하다.
이즈미, 오늘 당구하러 안 갈래?
이건 기회라고, 시키모리.
시키모리, 기합이다, 기합.
응원할게요, 카미야 선배.
고마워.
이즈미님은 앞으로 쭉 제 옆에만 있으면 돼요.
좋아해.
왜 이 타이밍에? 그거면 돼? 해냈어요!
역시 귀여워. 누구지?
네 여친이잖냐?
<laughs>
너무 부럽구만.
나도 시키모리를 지킬 거야.
자, 그럼 여기 숨어 있을까?
에? 에?
농담. 귀엽기만 한 게 아닌 시키모리야.
귀엽기만 한 게 아닌 시키모리양.
농담이라고요. <laughs>